현재 남부지방에 내리던 비는 대부분 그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제주도에는 내일까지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가 넘는 강한 비가 많이 내리겠으니 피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제주도에는 내일 낮까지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만 많아서 활동하기 좋은 주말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가끔 구름 많겠지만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낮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에는 내일까지 많은 비가 내리겠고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산간 지역에는 더 많은 강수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가 넘는 매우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에는 비구름이 다시 북상하면서 영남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화요일에는 중서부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 다시 비 소식 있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부터는 비가 그치면서 날씨가 한층 더 선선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까지 많은 비가 내리는 제주도에서는 사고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해졌는데요. 기분 좋은 주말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